안녕하세요. 토지전문TV입니다. 여러분, 땅을 싸게 사고 싶으시죠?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시골 땅 싸게 사는 방법 3가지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은 비싸게 땅을 사는 실수는 피해갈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이 땅을 사서 내가 뭘 할지에 대한 목적이 명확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식당이면 식당, 주택이면 주택, 주말 농장이나 농막, 농업인 등 명확하게 목적을 말씀하세요. 대부분 땅을 사시려면 관심 지역의 부동산을 들리거나 전화상으로 그 지역의 매물을 보고 부동산에 문의를 합니다. 목적 없이 싸고 좋은 땅 있냐고 저희에게 물어보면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냐 되묻게 되고, 거기에 대한 답변이 두리뭉실하게 되면 우선은 오셨으니까 가격이 착한 땅을 몇 개 추천은 합니다만 저희도 사람인지라 그냥 성의 없이 문의를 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목적 없이 오신 분들께 진정성 있는 물건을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지고 물건에 대한 정보만 새어나가게 되니까 움츠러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객의 특성에 따라 땅의 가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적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보여주고 고객들은 여기저기 다니다가 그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되니까요. 그래서 목적을 말하시면 방문하신 고객에게 믿음을 갖고 좋은 물건을 찾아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싸고 좋은 땅은 없습니다. 비싸고 좋은 땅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투자용 땅입니다. 투자하려고 한다 라는 답변만큼 어리석은 질문은 절대 하지 마세요. 정부 또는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대형 개발 사업 목적지 주변이 투자처가 되겠지만 계획 발표 전 운이 좋아서 또는 친인척을 통하여 정보를 미리 알고 사는 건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이미 우리가 사려고 할 시기에는 가격이 고점이고 이익을 본 사람들은 대부분 토지를 매도하는 시점일 확률이 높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땅은 항상 오르지만 나의 목적에 맞게 토지를 사용하다가 주변에 개발 호재가 생겨서 수용되거나 누군가 산다고 할 때 가장 많은 이문을 남기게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나의 목적에 맞는 땅을 찾으세요. 저마저도 투자할 땅을 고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장기 투자처면 모를까 투자용 땅을 찾는다고 하면 대부분 아주 비싼 가격으로 땅을 사는 겁니다. 이미 오른 땅을 사는 것은 주식에 물리게 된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기반시설 비용을 줄이자입니다. 내가 사려는 땅에서 뭘 할지 정하였다면 여러분들은 부동산을 통하여 이미 많은 땅을 보셨을 겁니다. 그럼 이 중에서 기반시설을 갖추는데 비용이 덜 드는 토지를 골라야 합니다. 시골 대부분의 농지는 현재 농사를 짓고 있어서 도로와 토지 간의 높낮이 차이가 많은 경우도 있고 상수도나 하수도 연결이 안 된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배수로가 없는 땅도 더러 있고요. 그럼 같은 종류의 같은 가격의 땅이라도 토목공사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을 보실 때 이런 부분을 항상 염두에서 보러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미 여러분은 이득을 본 겁니다. 결론적으로 땅을 싸게 사는 방법은 나의 금액에 맞게 토지 사용 목적을 설정하시고 목적에 맞는 여러 땅을 비교하면서 기반시설 비용의 차이를 계산하시고 여기에서 토지 사용 용도가 더 많은 토지를 고르시면 결국에 시간이 지나서 토지 가치는 오르게 되고 나도 모르게 투자를 한 셈이 됩니다. 상속받은 걸 제외하고 제 주변에 땅으로 돈 번 사람들 대부분이 이렇습니다. 투자용 토지를 찾지 마시고 용도에 맞는 토지를 찾으세요. 그래야 용도에 맞는 토지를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언제나 늘 유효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